어? 군공무원? 저게 뭐지?
안녕.
안녕. 혹시 군 공무원이 뭔지 설명해 줄 수 있어?
우리 학과는 군 특성화 과정을 통해 군 공무원을 양성하는 정보네트워크과야. 병역과 함께 대학 진학은 물론 취업까지 보장해주니 일석삼조지. 실제로 최근 4년간 56명, 특히 올해만 16명으로 해마다 많은 수의 졸업생이 군 공무원에 복무하고 있고, 그 밖의 졸업생들도 전자통신 분야 관련 대기업 및 중소기업으로 취업하여 근무하고 있어.
와, 대학과 취업, 병역까지 보장하는 정보 네트워크과? 뭘 배우는 건데?
우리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누어져 있어. 첫 번째, 군 공무원이야. 정보 네트워크과에서 취업은 더 이상 성적순이 아니야. 성적과 무관하게 학교 생활과 군 특성화 과정을 성실하게만 수행한다면 누구든지 군 공무원이 될 수 있어. 둘째, 취업이야. 실제로 군 복무를 하다 보면 적성에 맞지 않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. 이런 때는 전자통신 관련 기업과 방위산업체에 취직할 수 있어. 전문대학 졸업과 군 부사관 경력이 인정되어 경력직으로 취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.
그럼 마지막으로 정보 네트워크과에 입학하는 신입생을 위해 한마디 해줄 수 있어?
우리 정보네트워크과는 성적과는 무관하게 모두에게 기회가 똑같이 주어지므로 성실하기만 하다면 모두 지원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 차렷! 경례! 충성!